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드리며 이번 주는 루카복음서 17장 11절부터 19절을 읽고 묵상하고 나누고자 합니다. 복음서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 10명을 고쳐주신 이야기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나병을 과거에는 문둥병이라 불렀고 지금은 한센병으로 부릅니다. 한센이란 의사가 이 병의 원인균을 발견했다 하여 이 사람의 이름을 붙여 한센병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 관주 성경 전서 에는 문둥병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전에 말씀드린 바 성경에 나오는 한센병이 과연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한센병과 같은 병일까? 오늘날 의사들과 성경학자들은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의사들은 한센병이라는 병은 오늘날 약으로 치료할 수도 있지만 루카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치유시키신 10명의 한센병 환자 이외에 구약시대 레위기에 나오는 한센병은 그 당시 의학으로 치료가 힘들었기에 아마도 악성 피부병의 일종이 아닐까 합니다. 레위기 13장에 나오는 피부병은 히브리어로 짜라트, 고대 그리스어로 레프로스, 이 말을 소리로 적은 영어 leprosy 등은 사람들의 피부 질환이지만 사람들의 의복과 짐승, 가죽, 심지어는 집의 벽에 생겨 이것이 과연 오늘날 한센병인지 의구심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13장에 나오는 이 병에 관하여 사제들은 진단, 격리, 판정을 했다 하니 그리고 모든 병들을 관리했다 하니 유다 사회에서 사제들의 의학 수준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높았다고 생각합니다. 루카 복음서 편집 공동체가 예수님께서 완치시킨 한센병을 사제에게 가서 보이라 한 것은 그 당시 통념으로 당연하다고 하겠습니다. 루카복음서에서 사마리아 사람이 병이 나은 후 하나님을 찬양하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 영광 드리라는 말에서 하나님을 고대 그리스도 데우스로 표기했는데 이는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셨던 사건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의 구전 정신이 아니라 편집이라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유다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존함을 함부로 부를 수 없어서 아도나이라는 말을 만들어 하나님을 불렀기 때문입니다. 루카복음서 편지 공동체가 하나님을 고대 그리스어 데우스로 그리고 대문자가 아닌 소문자로 기록했기에 전능하신 유일신 하나님이 아니라 신들 중에 한 신으로 편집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책이 제가 갖고 있는 고대 그리스어 원문 신약 성경인데 여기 이렇게 읽어보면은 그 하나님은 아도나이를 표현하지 않고 데우스, 소문자 데우스로 표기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어떤 사람들은 야훼 하나님이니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아도나이 하느님 또는 아도나이 하나님으로 고쳐 불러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 유대인들은 성경에 야훼 또는 여호와라는 글이 나오더라도 하나님의 존함을 함부로 입 밖에 낼 수가 없어서 글자는 야훼 또는 여호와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아도나이로 불렀기 때문입니다. 시대와 문화에 따라 사람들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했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도 왕들의 이름을 외자로 지은 이유는 백성들이 왕들의 이름을 사용하는 불경을 저지르지 못하도록 또는 백성들이 이름을 짓는 데 편하도록 어려운 글자나 잘 쓰지 않는 글자로 이름을 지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번 주 루카복음서를 통하여 나누고 싶은 것은 사마리아 사람이 돌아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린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예배나 미사에서 빠진 부분이 있다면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배의 배는 절하다는 뜻인데 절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사라는 말은 여러 가지 말로 표현됩니다. 미사는 영어로 매스, 라틴어로 미사, 고대 그리스어 말로 유카리스티아입니다. 뜻은 감사드리다입니다. 중국 천주교에서는 미사를 감은제라고 합니다. 은혜에 감사드리는 제사라는 뜻입니다. 제사에서 절 없는 제사는 생각할 수 없는데 제사에서는 땅에 머리를 대고 절하는 것이 제사를 드리는 대상에 향한 최고의 섬김의 표현입니다. 루카복음서에서도 한센병이 나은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합니다. 고대 그리스 원문에는 에페센, 즉 엎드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로마의 황제가 그리스도교를 국교화하면서 전례가 귀족화되었고 교묘하게 로마의 황제나 귀족이 하나님 자리를 차지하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 자리를 차지했으니 인간인 하나님 같은 귀족과 황제에게 절을 해야 했습니다. 오늘날 절에서 우리는 누구에게 절을 어떻게 하고 있으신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미국 캘리포니아 버클리에서 신학 공부 중 여름방학 때 보스턴에 있는 모 대학에서 개최한 예수의 중국 선교 모임에 준회 자격으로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모임이 끝나갈 무렵 그 대학에서 공부 중인 중국계 필리핀 신부가 중국 꽁핑메이 추기경 서품 기념미사에 초대를 받았는데 같이 가자고 하더군요. 꽁 추기경님은 교황 요한 바오로 2세께서 1979년 추기경으로 서임 명단에 들어있었는데 그때 꽁 주교님은 중국 대륙에서 감옥에 계셨기 때문에 바티칸으로 나오실 수 없어서 명단에는 있었지만 발표를 못했지요. 그 후 꽁 주교님은 노환으로 감옥에서 풀려나신 후 미국으로 오셨는데 12년이 지난 1991년 로마 성 바티칸 광장에서 추기경 발표 명단이 발표되었지요. 그 당시 연세 90이 넘으신 꽁 주교님께서는 환자용 의자에 앉아 계시다가 당신의 이름이 발표되자 환자용 의자에서 일어나시어 지팡이에 의지 않고 교황님 계신 곳으로 걸어가서 교황님 앞에 무릎 꿇고 추기경 품을 받으신 거로 유명합니다. 제가 중국의 필리핀 신부와 함께 차를 타고 보스턴에서 4시간 운전해서 도착한 뉴욕에 있는 모 성당에는 꽁 추기경님 수품 미사에 중국 신자들이 성당과 마당에 모여 있었고 미국 추기경들도 성당에 앉아 있는 것이 눈에 띄더군요. 미사는 꽁 추기경님이 중국어도 영어도 아닌 라틴어로 하셨는데 미사에 참석한 미국 추기경들은 미사 내내 제대보다 높은 자리에 앉아 제대를 굽어보고 있었지요. 심지어는 성찬 전례 때에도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미사 후 제가 필리핀 신부에게 물었지요. 왜 미국 추기경들은 미사 내내 앉아만 있었던 거야? 저는 중국계 필리핀 신부를 중국에 있었을 때 같은 공동체 함께 살았는데 그 당시에 중국에서는 누가 묻고 그 물음에 답하기 곤란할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가 나에게 묻는다면 나는 누구에게 물어야 하니? 하더군요.
몇 년이 지난 후 알게 된 사실은 많은 신학자들이 미사 때 성변화가 하나의 교리임을, 그것도 문제가 많은 교리임을 이미 말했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 문제를 드러내어 문제로 삼고 싶지 않음도 아울러 알게 되었습니다. 누가 무엇이라 해도 사람들이 만든 기도문으로 하나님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피조물입니다. 누군가가 감히 창조주의 영역을 넘보고 있습니다. 예배나 미사는 루카복음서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사마리아 사람처럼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감사드리는 마음과 행위가 없으면 예배와 미사는 형식적이 되고 거칠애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나 미사 때 또는 삶 속에서 나의 병을 낫게 해주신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감사드리는 마음과 행위를 한다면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듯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하실 겁니다. 이러한 믿음은 나의 병이 나은 것을 사제에게 보여 사회로 돌아가는 것보다도 헤어졌던 가족과 친지들을 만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하다는 것이 오늘 루카복음서의 핵심입니다. 오늘 복음서 묵상을 통하여 나누고 싶은 것은 나의 삶 속에서 어딘가 계시는 예수님을 찾아 그분 앞에 엎드려 감사드리신다면 때와 장소와 관계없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고맙습니다.